나무 장식의 무늬를 이렇게 색칠을 하거나 아니면 뒷면에 다른 무늬를 그리셔도 좋아요. 그래서 일단 장식을 하시고 윗부분에 고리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상품 안에 이렇게 태슬이 들어있죠? 태슬의 끝부분은 살짝 묶여있는 부분을 이렇게 풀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끝부분을 잘라서 사용을 하셔도 돼요. 그런 다음에 태슬의 끝부분을 이렇게 곳곳을 통과시켜 주시고 나무 장식의 구멍도 통과시켜 주시고 아크릴 장식의 구멍도 통과시켜 주세요. 자, 이렇게 다 통과가 됐죠? 그런 다음에 이제 위치를 잡아 주셔야 되는데 위치는 나무 장식하고 태슬하고 끝이 한 5cm 정도 되도록 해주시면 돼요. 나무 장식과 태슬이 5cm 정도 되도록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시고 아크릴 장식은 2cm 정도, 1.5에서 2cm 정도 간격이 되도록 이렇게 놓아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아크릴 장식 위쪽에다 매듭을 지어줄 거예요. 자, 매듭을 지어 볼 건데요. 여기 위치 잡은 그대로 놓고 여기 보면은 아크릴과 나무 장식 사이에 끈이 세 겹이죠. 이 세 겹을 같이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 끈이 매듭을 짓는 동안 흔들리지 않도록 아크릴과 나무 장식 사이를 이렇게 손으로 잡아주시고 이제 매듭을 지어줄 건데 끝부분 있죠? 길이가 긴 부분을 그대로 한 바퀴 앞쪽에서 뒤쪽으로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돌리면 자연스럽게 여기 고리가 생기죠? 이 고리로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 여기를, 끝부분을. 그리고 아크릴 장식 쪽으로 끈을 이렇게 당겨주시면 이렇게 매듭이 하나가 생겼어요. 자, 이렇게 매듭이 하나가 생겼죠? 자, 다시 한 번 더 할 거예요. 앞에서 뒤로 한 바퀴 돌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돌려서 여기를 통과해서 당겨주세요. 자, 이렇게 당겨주시면 두 줄이 맞물리도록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매듭을 지으실 수 있어요. 자, 됐죠? 그런 다음에 자, 여기 끝부분은 나무 구슬을 이렇게 통과시키셔서 여기 구슬이 빠져나오지 않도록 묶어주시면 돼요. 한 3번 정도 묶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꽃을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